동성 애인이 있습니까?
예?
예?
잠깐만.
야, 보통, 야, 이거 여러분, 나 궁, 문득 궁, 그래 맞아, 배그 방송을 내가 잘 안 봐서 그런데 보통 이렇게 뒤지면 뭐예요? 스쿼드를 하는데 보통 이렇게 배그 방송을 하다가 분명히 그 좀 약간 예능식으로 하시는 분들은 먼저 죽을 때가 있을 거 아니야? 그때 뭐예요, 걔네들? 시청자가 많아서, 많아서 떠들 수가 있나?
혼자 스쿼드 그런 거 다 하니까.
아니, 잘하는 사람들이야 뭐 그런 거. 걔네는 왜 오디오 채운다고요? 오디오 뭘로 채우지? 아, 맞다. 아니다. 나 그거 한번 해봐야겠다. 그 여러분, 아키네이터라는 어플인데 사람 찾는 저거거든? 근데 거기에 제가 나온다는 제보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해보려고요. 배그 소리 좀만 줄이고. 빠밤빰 빠밤빰. 자, 해보자. 아, 질문 넘버원. 남자인가요? 아유, 당연하죠. 유튜브를 하나요? 음, 그쵸. 마인크래프트와 관련이 있습니까?
네, 그죠?
없죠. 당신 캐릭터 이름이 두 글자입니까? 이거는 예라고 해야 되냐? 아니라고 해야 되냐? 당신 캐릭터 이름이면 얘가 맞겠지?
저 이름 뭔데요?
엔마.
그럼 엔마 맞잖아요. <laughs>
그치? 맞겠지?
다섯 글자지, 다섯 글자.
다섯 글자인가?
유튜,
애매한데 좀?
제가
유튜버 엔마? 그러면 다섯 글자.
아이 뭐, 아이.
아, 애매하네.
아니라고 해야 되나 이거를? 아, 아니오로 해보자. 당신 캐릭터 이름은 세 글자입니까? 아니 왜 이래? 당신 캐릭터 이름이 네 글자입니까? 아니요.
얘 할 때까지 계속 나올걸요?
지티에이 파이브와 관련이 있습니까? 아니요. 지금 시대에 유명합니까?
유명하죠?
유명하지. 유명하지.
<laughs> 아니요.
이, 이거,
이름이 여섯 글자입니까? 동성 애인이 있습니까?
예?
예?
갑자기요?
아니요.
남자입니까? 예. 무조건 이게 시작이구나. 유튜브를 하나요? 예, 그래. 아, 좋아. 질문 잘 가고 있어. 마크와 관련이 돼 있습니까? 아니요. 아, 지금까지 괜찮아. 당신 캐릭터 이름 두 글자입니까? 예. 변신 후 이름에 보석이 들어갑니까? 방송에서 욕을 합니까? 아니요. 방금 확인했는데 그건 할 만했으니까 넘어가자. 큐 앤 에이 아, 무식 무식 테라피의 멤버인가요? <laughs> 못 읽겠다. 저 못 읽냐 저거. 건너온 것 같은데. 당신의 캐릭터는 포미닛 멤버입니까?
아, 개깝이다. 허팝 연구소에 속해 있습니까? 아니요. 들어가고 싶네요. 춤을 잘 춥니까? 아니요. 제라스 잘 추지. 게임과 관련 있습니까? 예. 게임을 하는 유튜버라고 아까 물어보지 않았니? 클래시 로얄 방송을 하는 사람인가요? 아니요. 아씨, 짜증나. 빨간 안경을 썼습니까? 아니요. 길팡티비 멤버 유저입니까? 아니요.
막 괜히 길팡티비 검색해보고 싶네. 자폭했습니까? <laughs> 뭐지 이건? 자폭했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아니, 아니오긴 한데 아직 살아있는 거 보니까 아니긴 한데.
가명이 영어도 됩니까? 예. 방금 또 졌다고요? <laughs> 아이고 저런. 얼굴을 잘 보여주지 않나요? 예. 좀비와 관련이 있습니까? 아니요. 이거는 식물 대 좀비 막 이런 건가? 이런 거 물어보네. 인터넷 방송을 합니까? 예. 트위치 티비 스트리머입니까? 일단 예. 그죠? 안 하는 건 아니니까. 메인이 거긴 아니지만. 배틀그라운드와 관련이 있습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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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겁니다. 지금 하고 있으니 아니라고 못하겠고.
삼십 살 이상입니까? 아니요. 무슨 말씀이세요? 체형이 뚱,
마음은 삼십.
체형이 뚱뚱한 편인가요?
오케이, 인정.
하, 맞는데, 맞긴 한데, 그럴 겁니다. 음, 프로게이머인가요? 아니요. 오버워치를 하나요? 아니요.
차 세워져 일단.
어, 검사 결과는? 과연? 으, 맨파라는 분이 나왔습니다. 음, 아니야. 아, 더, 이거 질문 더 해보자. 계속하시겠습니까? 오케이. 아니, 더 해보자. 와우 또는 롤과 관련이 있습니까? 아우, 좋아요. 좋은 질문이에요. 아주 very good이에요. 아, 좋은 질문이야. 자가 다가가고 있어 지금. 보랏빛 머리색입니까? 아니요. 캐릭터의 주요 챔프가 탈론입니까? 아니요. 이거는 저분, 저 탈론님 질문, 공식 질문인가 보네. 일본 영화에 출연한 적이 있습니까? 아니요. 캐릭터는 출연해 봤을 텐데. 그 가정교사 히트맨 리본 극장판. 얼굴을 본 적이 있습니까? 그쵸? 매일 아침 거울 속에서. 안경을 썼습니까?
이제 거기는 또 보이지?
이거는 맞다고 하는 게 맞겠지?
네.
나는 쓰고 있으니까. 음식과 관련이 있습니까? 아니요, 맨날 처먹기만 해요.
아, 못하겠.
탑신 명장입니까? <laughs> <laughs> 아니요.
싸워야 될 것 같아.
어, 질문이 뭐, 와, 이,
사신평자 하면 누구 나와요?
몰라? 그런 건 당신 캐릭터는 미드 라이너입니까?
이거 집 봐야 되는데 집 볼 시간이 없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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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많이 왔는데? 많이 왔는데? 유튜브 영상을 올리나요? 예. 예. 기대해도 될까? 기대해도 될까? 거의 다 왔는데? 완전 난데?
음.
캐릭터 이름이 과일과 관련돼 있습니까? 아니요. 아, 그래도 마, 뭔가 롤 관련된 사람들 쪽으로 가고 있는 것 같긴 한데 분홍색 머리 아니요?
아, 못 잡았다.
아,
롤 캐릭터 장인입니까? 예! 예!
이 진짜 알아서 나와요.
저예요, 저! 저 엠마라고요! 원거리 공격을 합니까? 예! 저예요, 저! 아이! 머리가 빨간색입니까? 예! 저예요, 저! 보크와 엠마데스! 십 대입니까? 아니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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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 여 아래 있네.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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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이런. <clears throat>
아쉽구만.
와, 나온다, 그래도. 와, 존나 뿌듯하다, 이거. 물론 질문을 사십 개나 하기는 했지만,
알고 보니 제라스, 제라스 하는 사람이 혼자밖에 없는 거 아니야?
뭐 그럴 수도 있긴 한데, 아무튼
저거 어디 들어가는 거야?
아키네이터라고 치면 돼. 와, 아, 이거 진짜 이거 옛날에 여러분 그 스펀지 보심 아시는 분은 아실 텐데 여기 스펀지 나왔었거든, 이 어플이. 거기 보면서 옛날에 와, 어, 막, 막, 막 연예인 검색해보고 나오는 거 보고 신기해했는데, 와, 나온다.
아, 이거
야동배우 하니까 야동배우도 나오던데요.
그건 내 아까 아니고. 와, 이거 좀 감격, 감동스럽다, 이거. 와. 와, 이거 좀 감격, 감격스럽다, 진짜. 사진 추가해야지.
그쵸?
<laughs> 아무도 안 해줬으니까 내가 해야겠다. 헤헤헤.
레디하고 하시죠.
아, 오케이. 헤헤. 비제이 엠마로 돼 있으니까 옛날 걸로 해야겠다. 음, 내가 직접 해줘야겠다. 와, 이거 진짜 감격스럽다.
마지막 질문이 뭐였어요?
빨간 머리입니까?
어, 빨간 머리인데 그 중에서 엔마님 나온 거야? 와.
어, 그래도 질문, 와. 아, 근데 질문 사십 개 만에 진짜 나온 거는 솔직히 좀, 좀 진짜 감동이다.
나는,
와, 나, 와.
저는 그거 나올 줄 알았어요, 질문이. 제라스 장인입니까?
그렇게 직접적으로 안 나오지 않을까? 미드 라이너랑 롤 캐릭터 장인입니까? 나왔어.
타- 탈론, 탈론 장인입니까? 뭐 나오지 않았어요?
그거는 너무 유명하잖아. 넌내꼬님 반갑습니다. 그 사람은 나랑 급이 다르잖아. 와, 근데 진짜 이것만, 야, 이것만 해도 얼마나 감동이냐, 진짜. 와, 와, 영상 올려야겠다. 개꿀.